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에이치엘비 차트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데 언제쯤 이제 저희가 좀 준비를 해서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분석을 한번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단타적으로 봤을 때 좀 괜찮은 종목들을 조금 뽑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 계속 눌러주세요. 영상은 언제 어떻게 추천주 나갈지 모르니까 항상 항상 끝까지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알서포트 제가 추천을 단타로 드렸었죠. 만 구천삼백 원 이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뭐 충분히 단타적으로 접근하셨으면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 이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좀 다시 장 막판에 이제 추세 자체가 이제 제 그 원격이나 재택 이런 거에서 이제 결제 시스템으로 좀 넘어갔다라고 시장을 좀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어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좀 좋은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갔고, 이제 뭐 케이지 이니시스 이것도 이제 조금 조금씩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이 좀 장 막판에 올라와서 좀 생각보다는 많이 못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다날 이것도 지금 오늘 장에서 이제 굉장히 좀 갑자기 급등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 시장 자체가 좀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상아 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어느 정도는 충분히 수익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엔지캠, 엔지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지금 이 저항선에 이십일선에서 좀 버티고 있는데, 이거는 한번 좀 지수가 같이 동반이 되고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은 저는 이 부분 충분히 넘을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추천 종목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좀 저랑 제가 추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한두 주, 두 주씩이라도 좀 매수를 하셔서 좀 꼭 좀 같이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무턱대고 제 추천 종목이라고 뭐 무조건 뭐 비중 다 실으세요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못 드려요. 왜냐면은 아무리 뭐 좋은 전문가가 뭐 좋은 종목을 추천한다 해도 좀 어느 정도 이제 합이 맞아야지 결과가 좀 극대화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저는 제 종목에 비중 실어서 들어가세요 이렇게 절대 말씀 안 드립니다. 좀 어느 정도 저랑 하시면서 좀 소량으로 하시면서 좀 합을 맞춰 가시면서 좀 수익 내시면 그때 좀 합이 맞았다고 이제 생각을 드실 때 그때 조금씩 비중을 늘려 가시는 거를 저는 무조건 추천을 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뭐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나는 좀 주식 초보다, 좀 회사 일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좀 조금은 회사 일이 바쁘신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주식 초보다, 나는 단타를 잘 못해서 좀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소량으로만 이제 연습을 일단 하시고 어느 정도 그 느낌을 찾아서 그 느낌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단타 급등 이런 거 진짜 초보자분들 쫓아다니시면은 진짜 계좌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언제든 안전이 우선이다, 안전적인 투자가 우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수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안전적으로 하시는 거를 저는 무조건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굉장히 지금 차트 자체가 정배열로 이쁘게 만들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정배열 다음에는 좀 어느 정도는 방향성을 잡을 거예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정배열로 가서 한 번씩 쏘고, 이쪽에 봐도 이제 정배열로 가서 한 번씩 쏘고, 이런 패턴이 자꾸만 제 눈에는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정배열로 만드는 거 자체가 좀 어느 정도는 좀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나는 이걸 매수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제가 생각하는 적정 매수가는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인데 지금 조금 매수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게 더 눌렸을 때, 이쪽 이십일 선에 왔을 때 좀 이때쯤 한 번씩 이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추천해드린 적정 매수가는 일단은 무조건 팔만 원이에요. 그 이상은, 그 이하, 그 이상은 저도 조금 아직까지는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 자체를 좀 재무적으로 좀 한 번씩 볼게요. 자, 이 기업 자체도 특성이 있죠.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적자예요. 이거는 좀 바이오 제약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저는 이제 마이너스 적자 나고 이런 회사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않지만 이 회사에 대한 가치가 좀 어느 정도는 높이 갖고 갈, 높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하반기 일정 중에 남아있는 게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일단 지금 최대 이슈로 뽑히는 거는 이제 구월 삼십 날 이게 연기가 돼서 칠월 삼십일에서 구월 삼십일 이때로 연기가 돼서 이때까지는 만약에 뭐 내가 지금 갖고 계신다고 하시면은 이때까지는 뭐 죽으나 사나 일단은 좀 갖고 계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좀 다시 한번 뭐 기술적으로 접근을 한다 하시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한 번씩 떠요. 이때는 절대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좀 길게 길게 음봉이 떴을 때 한 번씩 좀 매수를 하셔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회사 회장 자체가 좀 마인드 자체가 굉장히 좀 괜찮아요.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 주가에 분명히 신경을 쓸 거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좀 왜 마인드가 괜찮고 좀 영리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삼월 십육일부터 해서 유월 이십삼일까지 유무상 증자를 동시에 해버렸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주가를 방어를 하겠다 라는 게 내포가 되죠. 분명히 유상 증자만 하면은 주가는 무조건 하락을 할 거고, 무상 증자를 할 거 하면은 이제 주가는 무조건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상 증자랑 무상 증자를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주가는 좀 방어를 해냈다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 말고도 에이치엘비도 이제 삼형제를 갖고 있죠. 뭐 셀트리온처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있고 에이치엘비 파워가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다 똑같이 어느 정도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게 차트적으로 보시면은 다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꼭 에이치엘비에만 뭐 보실 게 아니라 이렇게 삼형제를 좀 한번 엮어서 좀 같이 보시면은 좀 더 좋은 결과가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에이치엘비 가는 것보다 이 밑에, 이 밑에 애들이 좀 더 갈 때는 좀 크게 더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종목을 볼 때 좀 하나의 종목에만 좀 몰두를 하지 마시고 좀 그 섹터, 테마 이거를 묶어서 좀 다 같이 보는 거를 항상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들 저희가 뭐 단타로 좀 보자고 하면은 우리들 휴브레인이에요. 이거는 뭐 지금 보시면은 뭐 셀트리온이랑 좀 엮여 있는 종목인 거를 다들 어느 정도는 아실 거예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것도 코로나 관련주고 셀트리온이랑 좀 같이 엮여 있다 보시면 되시는데, 오늘 조금 엊그제 이제 하면서 이제 급등 나왔다가 어제 밀리고 이제 요번에 급등 나오고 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힘이 계속해서 붙고 있는 모습이 거래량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붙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굳이 이거를 뭐 무리해서 진입하지 말고 이제 오천이백 원 부근에서 좀 진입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단타는 항상 말씀을 드릴 거지만 좀 이 영상이라는 자체가 좀 실시간으로 저희가 대응을 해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단타는 좀 참고를 하시고, 뭐 그날 뭐 시장이 안 좋다, 뭐 시장이 안 좋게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종목에 좀 시가에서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량에서 한번 잡아, 잡으시는 게 좋고, 뭐 그날 뭐 시장이 올라갈 거다 라고 예상이 되시면은 이제 시가에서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 정도에서 좀 직접적으로는 좀 대응을 해, 해 주셔야 돼요. 단타는 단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제가 실시간으로 어느 정도 예측은 하겠지만 정확한 거는 그날 아침에 대봐야지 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그 날에 뭐 시장이 좋을 것 같다 나쁠 것 같다는 어느 정도 이제 다 아실, 아시려면 아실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방법은 차후에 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히 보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상은 한 번씩 꼭 좀 다 확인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고가 이제 한번 찍었는데, 이것도 당연히 매각 이슈가 있어요. 매각 이슈가 있는 이 자체는 항상 주가에 엄청나게 많은 반, 반영이 돼요. 그래서 뭐 최근에 제가 봤던 것 중에 뭐 쌍용차, 쌍용차도 매각 이슈가 한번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크게 크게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는 매각 이슈가 붙은 거를 이제 항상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만 천팔백 원 부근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은 괜찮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 없어요. 영상이라서 이거는 어느 정도 염두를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뭐 당연히 상한가로 마감을 했어요. 보시면 오늘 시장 자체가 뭐 포장, 배달 이런 식, 뭐 결제 이런 식으로 다 장 막판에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관련주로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저희가 뭐 무리해서 진입을 하시지 마시고 삼천오백이십 원 부근에서 좀 한번 눌렸을 때 그냥 매수를 단기 단타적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은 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도 당연히 실시간적으로 리딩을 해드리면은 좋긴 하겠지만, 이거는 뭐 영상이라서 저희가 조금 확인을 하시고 다시 좀 각자 좀 어느 정도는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